안녕하세요, 디제이 모쉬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어, 제가 디제잉 할 때 쓰는 가면에 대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이 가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한 세 명 정도? <laughs> 네, 그래서, 에, 한번 이론적으로, 제가 지금 금전이 부족해서 이걸 실제로 제가 다시 준비물들을 사서 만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. 준비물은 뭐 어떤 걸 사야 되고 그것들을 사서 어떻게 해야 되며 뭐 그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뭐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, 어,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네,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 영상을 챕터로 나누어 보자면 첫 번째로 준비물 구입하기, 두 번째로 레이저 커팅하기, 세 번째로 엘이디 작업하기, 마지막으로 조립하기, 이렇게 나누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살 게 좀 많습니다. 어떤 걸 사셔야 되냐면은, 자, 처음부터 볼게요. 자, 아크릴. 음, 보시면은 두께 삼 티, 가로 삼십 센티미터, 세로 육십 센티미터짜리를 구입을 해주시면 되고요. 두 장 정도 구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, 어, 시트지를 구입하셔야 돼요. 어, 단색 시트지로 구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유입니다. 반짝이는 걸 구입을 하셔도 되고 광택 있는 걸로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, 이제 제일 싼 게 이제 단색 시트지라서 단색 시트지로 구입을 하시는 게, 네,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왜냐하면 가격이 싸고 이제 가로 세로 백 센티미터에 뭐 사천 원 밖에 안 하니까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엘이디 컨트롤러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렇게 생긴 건데요. 어, 이것도 구입을 하셔야 되고, 엘이디 바라는 게 있습니다. 네, 엘이디 바는 이런 거를 사시면 되고요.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넉넉하게 딱 맞게 쓰실 거라면 한 오십, 육십 센티미터 정도 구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록타이트, 이거는 그 순간 접착제죠. 이것도 이천사백 원 밖에 안 합니다. 그 다음에 아크릴 방구를 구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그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구입을 해주시면 되고요. 꼭 필히 이렇게 밖에 이렇게 테두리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네, 고정이 되니까 테두리 있는 걸로 그 지름 십오 센티미터짜리 두께는 이 티 정도로, 네, 이 밀리미터 정도로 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, 그 다음에 자석은 선택사항인데, 그 앞에 이제 아크릴 방구를 이제 탈착식으로 하실 거라면은 그 지름 오 밀리미터에 뭐 두께 오 티짜리 사셔도 되고, 뭐 지름 육 밀리미터에 두께 삼 티짜리, 이게 워낙 센 자석이라서 한 여섯에서 한 열 개 정도 구입을 해주시면은 뭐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. 다음으로는 작업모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 작업모 외피는 필요가 없고요. 이렇게 내피만 필요 있는데, 음, 필이 내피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것을 구입을 하셔야 돼요. 그 가면이 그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튼튼하게 잘 잡아줘야 돼서 플라스틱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음, 타공 알루미늄판, 이거는 그 얼굴을 가릴 때 쓰는 용도로 필요한 건데요. 에이포 사이즈만 돼도 충분하시고요.
돈지랄하네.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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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네, 여러분 이제 레이저 커팅을 하셔야 되는데요. 어, 이 프로그램은 일러스트레이터고요. 뭐 꼭 이 프로그램을 다루시지 못하시더라도 그냥 제가 그 파일 올려드린 거 받아서 유에스비에 넣으셔가지고 레이저 커팅 하는데 가셔가지고 레이저 커팅 해주세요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해줄 겁니다. 어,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스가 나오겠고요. 어, 머리가 좀 크신 분들께서는 가면을 이게 만드셔도 어, 좀 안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좀 제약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. 레이저 커팅을 해왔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다섯 개의 피스가 나올 겁니다. 네, 이거는 아까 가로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두 개 이렇게 가로 이백이십오 밀리미터짜리고요. 어, 이건 아까 이백십구 밀리미터짜리 두 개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딱 부착을 하고, 네, 필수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, 어, 그러니까 앞부분이 옆부분을 감싸는, 네, 그런 형태로 이렇게 붙이시, 붙이셔야 되고요. 네, 옆에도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 붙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네.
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딱 붙였으면 이제 위에 나머지 하나, 이렇게 나머지 위에 남은 부분을 이렇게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자, 그리고, 어, 이렇게 부착을 하고 나셔서 그냥 아크릴 본드만으로는 이제 잘 부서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글루건 가지고 이 부분 있잖아요. 모든 이제 모서리 이렇게 각져 있는 부분은 글루건으로 마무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글, 글루건을 좀 이렇게 짜서, 네, 좀 튼튼하게. 네, 여러분, 바로 이게 엘이디 작업이 된 건데 계속 꺼지네요. 엘이디 바가 이겁니다. 네, 이게 엘이디 바고요. 아, 이거 가지고 필수로 이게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양옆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 이렇게 그 단자가 이렇게 꼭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, 이거를 몇 개를 자르시냐면요, 뭐 넉넉 잡아 열세 개 정도 이렇게 잘라 놓으시면 되고요. 칼집을 살짝 냅니다. 자, 살짝 이렇게 칼집이 이렇게 났거든요. 자세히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를 뜯어주세요. 네. 뜯어주시면 이렇게 뜯깁니다. 네. 이렇게 뜯겨요. 이렇게. 이걸 열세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전선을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일일이 다, 다 납땜을 했어요. 납땜을. 플러스 마이너스, 그러니까 플러스라고 돼 있는 곳에는 플러스 전선, 마이너스라고 돼 있는 곳에는 마이너스 전선을 이렇게 다 일일이 납땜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납땜을 다 하시-, 이렇게 동그랗게 하셨으면, 그러니까 하기 전에 이제 뒤에 종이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 지름에 맞게 잘라 놓고 하셔야 돼요. 네, 그래서 쉽습니다. 원리는 납땜 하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서 엘이디 컨트롤러 연결하시고, 그 다음에 그 다이용 이제 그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어요. 이 케이블이랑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, 어, 왜 안 나오지? <laughs> 어, 나온다, 나온다. 나오죠? 네, 이렇게 엘이디 작업을 하시면 되고, 엘이디 작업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거, 좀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은 이게 시-, 시트지가 발라져 있지만 여러분들 거는 지금 투명 상태일 거예요. 투명 상태에서 그 구입하신 시트지를 한 장 길게 자르셔서 옆부분, 앞부분, 옆부분 이렇게 감싸는 식으로 한, 한 장 붙여주시고, 뒤에 한번 딱 붙여주시고 위에 한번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좀 깔끔하게 붙더라고요. 네, 되게 깔끔하죠. 그 다음에 그 타공 알루미늄 방 구입하신 거를 이렇게 보-, 여러분들은 에이포 사이즈 이렇게 네모난 상태일 겁니다. 그래서 그 딱 이렇게 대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내피 구입하신 거는 쓰시는 분의 머리에 맞춰가지고 조절 좀 해가면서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쓰면은 좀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 쏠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뒤쪽을 좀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네, 여기 저는 탈착식이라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자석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자석이 붙겠죠? 그러면 이거를 앞을, 앞에를 이렇게 빼고 이렇게 붙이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길거리 다니다 보면 좀 사람들끼리 부딪혀가지고 잘 빠지더라고요. 네, 잘라 놓으신 알루미늄 타공판에 이렇게 작업하신 엘이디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붙여주시면 되고요. 뭐 자석으로 붙이시던 뭐 테이프로 붙이시던 상관없습니다. 네. 이렇게 딱 붙여주셔가지고 붙이셔서 전선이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해야 좀 편하겠죠. 네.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우! 아, 네, 여러분 이렇게 가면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음, 네, 결론은요, 어, 좀 돈지랄이다. 조금 돈이 아깝다. 네, 그렇고요. 어, 뭐 만드실 분은 진짜 만드셔도 됩니다. 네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. 어, 뭐 모르는 점이나 궁금한 점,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으시겠지만 어쨌든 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어쨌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네, 여러분 사랑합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하고요. 네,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죠. 빠바이.